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 은퇴했지만 억만장자 순위에 항상 이름을 올리는 그가 최근 한 기업 행사에 참석을 예고해 눈길을 끕니다. 빌 회장님, 더구루에도 좀 오시면 안 될까요? 9일 외신에 따르면 게이츠는 현지 시간 내달 10일 미국 와이오밍주 캐머러에서 열리는 테라파워의 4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 SMR 1단계 나트륨 실증단지 기공식에 참석하는데요. 이번 기공식 참석이 원전 사업에 힘을 실을 것으로 보이네요. 빌 게이츠는 2008년 테라파워를 설립해 나트륨 사업을 주도한 인물로 하루 약 100만 달러, 현재까지 총 10억 달러를 지출한 것으로 알려졌죠. 여기에 국내 기업 SK도 테라파워에 투자해 큰 이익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크리스 레베스크 테라파워 CEO는 막바지 홍보에 나서며 2단계 투자도 시사했는데요. 게이츠 후광을 하는 테라파워의 나트륨 원전 건설 소식, 조태현 기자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력의 중요성이죠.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일본 산업이 주춤했던 이유, 그리고 최근에 독일 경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배경, 이런 것에도 전력 문제가 자리하고 있는 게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인공지능이 미래 산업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데는 굉장히 많은 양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센터에서 그렇게 많은 양의 전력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양도 많아야 하지만은 안정적으로 공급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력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라면은 역시 아일랜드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유럽에서 데이터 센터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나라죠. 이거는 SK 에코플랜트 자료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나머지 내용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없으니까 쭉쭉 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일랜드는 2022년 기준으로 전체 발전량의 18%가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고 있고요. 2028년으로 보면은 30% 수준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허브가 되기 위한 가장 큰 문제가 이 전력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IEA, 그러니까 국제에너지기구가 내놓은 자료를 보면요. 이건 2024년 전력 보고서인데요. 2026년에는 전 세계에 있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모량이 지금의 2배가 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 말은 데이터 센터를 짓고 그리고 그 구하기 어렵다는 엔비디아의 AI 칩, 이런 것도 쉽진 않겠지만 대량으로 구했다고 치고 그리고 기술까지 갖췄다고 해도 전력을 안정적으로 대량으로 공급받을 수 없다면 AI 산업에 뛰어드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SMR, 소형 모듈 원자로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테라파워라는 회사는 빌 게이츠가 설립한 회사인데요. 빌 게이츠라는 거인이 테라파워라는 회사까지 세워가면서 왜 SMR을 하려고 하겠어요? 전력의 중요성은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그 못지않게 영속성이 있는 발전을 위해서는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한다는 과제까지 갖고 있습니다. 싸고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을 하면서요, 탄소 배출까지 줄일 수 있는 그런 발전 방법이 뭐가 있을까? 지금 시점에서는 원자력밖에 없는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원자력 발전밖에 대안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원자력 발전에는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는 게 또 문제점으로 꼽힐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냉각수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냉각수가 많이 사용되는데 오염이 됐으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방사능 폐기물 문제, 그리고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 그 엄청난 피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여러 가지 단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이 지금으로서는 최적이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대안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문제점 가운데 상당수를 이 SMR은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SMR이다 보니까 출력이 낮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소형이니까 출력이 작을 수밖에 없겠죠. 원자력 발전은 출력이 높을수록 안정성은 떨어지는데 출력이 낮으니까 비교적 안정성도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같은 이유로 냉각수도 훨씬 덜 필요하고요. 작으니까요. 부품이 한 곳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비교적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런 데이터 센터처럼 이런 전력이 필요한 건 옆에다가 옮겨서 설치할 수 있다는 점, 이런 점도 강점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장점만 가득한 것 같은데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단점, 가장 큰 단점이라면은 아직까지 상용화가 되지 않았다는 점을 들 수가 있겠죠. 게임 체인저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이걸 본격적으로 운영한 나라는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일부 하고 있지만은 이 나라는 안전기준 자체가 선진국보다 더 낮은 나라들입니다. 권위주의 국가잖아요. 어찌됐건 러시아와 중국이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용화에서는 속도가 다소 뒤처졌지만은 미국의 민간 기업들 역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세계 시장을 선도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메리츠증권 리포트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SMR은 설치가 간편하고요. 또 전력이 필요한 곳 옆에다 설치를 하면 되니까 송전 거리를 줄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쪽에는 가장 적합한 전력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실제로 미국 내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주로 있나 이런 것들을 지도를 통해서 살펴보면요. 원전이 많이 있는 동부, 남부 지역 이쪽에 주로 집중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MR이 상용화되면은 이런 문제점들을 한 방에 돌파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지금까지는 AI 기업 그리고 데이터 센터 기업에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됐었다면은 앞으로는 전력 인프라 그리고 원전 쪽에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다는 게 메리츠증권의 분석입니다. 실제로 최근 들어서 구리 가격이 오르는 것, 이런 것도 이런 전력 수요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상황이죠. 결론입니다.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원전에 많은 문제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거를 SMR로 좁혀서 생각을 해보면은 많은 단점들을 해소할 수 있지만은 아직까지 불확실한 점이 많다는 점, 이거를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죠. 다시 말해서 전력 사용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지금 같은 시대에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사실상 원전, 그 중에서도 이런 단점들을 많이 줄인 SMR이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나 대체에너지도 굉장히 훌륭한 대안이라고 볼 수 있지만요. 이쪽은 효율이라든지 경제성 같은 문제점들 앞으로 따라올 수 있을지 없을지가 확실치가 않고요. 어떻게 보면은 원천적으로 아예 불가능할 수도 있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한계는 분명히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AI뿐만이 아니라 각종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앞으로 전력의 필요성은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요. 이런 측면에서도 SMR의 발전 과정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